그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어. 아, 저렇게 화두 참선을 이렇게 이십 년간 했다는데 왜 저렇게 살아요? 이를테면 그런 질문도 들려올 수가 있지. 이를테면 자비로운 모습, 남을 배려하는 모습, 성실한 모습 이런 거는 온데간데 없고. 그래서 이제 우리 선배 스님 시대 때 많이 <laughs> 그랬는데 좀 깽판도 치고 사고도 치고 그런 사람들이 많았어. 이거 한꺼풀 탁 벗어나기가 쉽지가 않은 거야. 정말 제대로 벗어나기가 쉽지가 않아. 그리고 그런 어떤 잘못된 기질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처음에 태어났을 때 기질을 그냥 갖고 있는 거야. 예. 그래서 이 공부를 잘하고 수행에 어떤 견처가 생기고 하면은 기질이 바뀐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. 기질에 더 이상 집착하지 않고 거기에 끌려가지 않게 돼 있어요. 기질은 사라지지 않아요. 근데 그 기질을 인연에 맞게끔 상황에 맞게끔 잘 사용할 수 있는 어떤 방편, 어떤 지혜가 늘어날 수는 있겠지. 어, 그 기질은 사라지지 않아요.